지금까지 이걸 몰라서 삶이 힘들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이걸 알게 되면 장담하건대 지금까지와는 달라질 겁니다. 어쩌면 오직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의 원하는 삶이 실제로 펼쳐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것이 뭘까요? 오늘 이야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모두 짝을 이루는 성질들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좋고 나쁨, 있다와 없다, 풍족하다, 부족하다. 사람들은 말하죠. 나쁜 것을 알아야 좋은 것을 알 수 있다. 풍족함을 알려면 부족함을 알아야 한다. 네, 모두 맞는 말입니다. 풍족하기만 한 세상이라면 부족이라는 걸 알 수 없겠죠. 슬픔을 알려면 행복함을 알아야 한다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걸 이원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부족함을 알아야 풍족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걸, 슬픔을 알아야 행복을 알 수 있다는 걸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세상은 사실 이원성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걸 말씀드리려 하는 거죠. 즉, 일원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위대한 스승들은 일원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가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당연히 기쁨과 행복이 있으면 슬픔이 있는 것이고 풍족함이 있으면 부족함이 있는 법이니 말이죠. 하지만 오늘 제가 완전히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사실 이원성이 아닌 일원성이라는 걸 알게 될 때 비로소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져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은 제가 두 권의 책을 번갈아 가면서 일원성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자, 이원성은 이해하기 쉽습니다. 극과 극의 성질은 우리 주변에 너무 흔하니까요. 반면 일원성을 가지는 것은 주변에서 찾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애초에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있다와 없다는 이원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있다와 있는 게 드러나지 않음. 말장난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있는 게 드러나지 않음과 없다는 것은 차이가 분명합니다. 있는데 드러나지 않는 것은 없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돈이 있다. 돈이 없다. 이렇게 세상에선 분명히 나뉘죠. 그런데 이를 일원성으로 보면 돈이 있다. 돈이 있는 게 드러나지 않음. 이렇게 됩니다. 즉 돈이 없다는 게 아니라 아직 드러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없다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고 있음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라는 거죠.
이 관점은 생각을 할 때 어마어마한 차이를 두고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생각은 없다는 것에서 출발하면 없는 것을 찾아내기 때문이죠. 눈을 감고 노란 걸 볼 거야 라고 생각한 뒤 눈을 뜨면 노란 것이 가장 먼저 보입니다. 즉 없다는 것에서 출발하면 없는 것만 보는 겁니다. 그런데 있는데 아직 드러나지 않음은 분명 어딘가엔 있다는 걸 말합니다. 따라서 그걸 찾는 겁니다. 아니, 돈이 없는데 무슨 수로 그걸 어디서 찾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해. 아닙니다. 일원성을 이해하고 돈이 있는데 드러나지 않음을 알면 다음과 같은 행동이 도출됩니다. 그러니까 있음을 드러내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첫 번째, 없다는 생각을 멈추게 됩니다. 즉 불안을 멈춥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가진 것을 바라보게 만들어줍니다. 가진 것을 바라본다는 것은 있음을 인식하는 겁니다. 두 번째, 있음을 인식하고 있음이 아직 드러나지 않음을 알면 어딘가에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찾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 상황의 해석을 바꾸게 됩니다. 해석을 바꾸면 실제로 상황이 변하게 됩니다. 이 부분이 제 강의에서 핵심이기도 하죠.
미움이라는 감정은 대상에 대해 위협과 적대 해석을 계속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협과 적대 해석이 상대에게 전달이 될까요? 전달이 되지 않고 그냥 자신 안에만 쌓이게 됩니다.
여튼 이때 자신이 가진 것을 스캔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돈이 당장 필요하고 급하다면 자신이 이미 가졌으나 쓰지 않고 있는 물건을 팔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전환됩니다. 실제로 쓰지 않는 물건을 정리하면 그곳에 새로운 것이 채워지는 건 정말 법칙처럼 적용되는 세상의 법칙입니다. 갖고 싶은 게 있다면 정리를 해보세요. 또한 그 활동으로 인해 우연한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돈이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침대에 누워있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있는 것을 스캔하는 것을 이어서 가면 가지고 있던 포인트나 마일리지도 점검할 수 있죠. 소액 적금을 해지하거나 사업을 하신다면 미지급금을 업체에 요청할 수도 있죠. 혹은 이런 것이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결제 대기 중이던 고객, 문의만 하고 지나갔던 고객, 잠시 끊긴 세일즈 라인 등등 기존에 노력했던 것들도 있음으로 인식하는 순간 생각이 나기 시작하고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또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떠오르기도 할 겁니다. 즉 우리가 이원성에 의해 없음을 인식해버리면 뇌의 편도체에선 불안을 느끼고 그에 따른 호르몬들을 내보냅니다. 그렇게 몸의 상태를 불안 덩어리로 만들어버리죠. 그런데 있음을 인식하게 되면 전전두엽에서 기존 있는 것들을 스캔하기 시작하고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찾기 시작하는 겁니다. 일원성을 알게 되면 어딘가에 있음이 존재하고 아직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라고 생각하기에 이게 가능한 거죠. 없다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고 있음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럼 이 활동들이 있음의 형태에서 더 확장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있음을 드러나게 하는 것은 자신의 상태 그리고 상황 해석이 전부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정말 되는 현실 중에 현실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으니까요. 한편 우주가 꿈이라고 라는 책에서 이 일원성에 대해 2000년 전에 이미 알게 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가 말한 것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었지만 정말 중요한 복음은 땅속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을 모아놓은 것이 신약 성경이죠. 하지만 신약 성경 대부분 진짜 예수님의 제자들이 쓴 것이 아닙니다. 이는 종교학자들 그리고 역사학자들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유일하게 예수님의 12 제자 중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옮겨 적은 복음이 있었습니다. 그 제자의 이름은 도마. 도마 복음은 진짜 예수님의 말씀이죠. 그런데 성경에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고 초기엔 기독교를 탄압하기까지 한 사도 바울이 주장한 교리가 당시에 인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도요. 그렇게 도마 복음은 없어졌죠. 하지만 1945년 이집트에서 필사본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미 2000년이 지난 사도 바울이 세운 지금까지의 교리와 동떨어져 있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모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거기에 바로 일원성의 비밀이 그리고 예수님의 진짜 말씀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도마복음 22절, 너희가 둘을 하나로 만들 때 너희는 천국을 볼 것이다. 인간은 보통 있음과 없음, 가능과 불가능, 희망과 절망 이렇게 이원성으로 보는데 한쪽에 머물러 있으면 천국, 즉 드러난 것을 볼 수 없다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드러나지 않았을 뿐 원래 모두 있다는 걸 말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는 말은 일원성의 결정판이라 할 수 있죠. 없음은 애초에 없다. 있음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다.
우주가 꿈이라고 책에선 이렇게 일원성을 설명합니다. 신은 이 우주를 만들어내지 않았어. 우리가 만들었지. 우리는 물려받은 창조의 힘으로써 제멋대로 우주를 꿈꿨어. 우린 신과 분리되어 보이는 것을 만들어내고 싶었던 거야. 그런데 이젠 우린 거기서 깨어나기가 두려워. 왜냐하면 꿈을 꿈으로써 우리는 신을 두려워하게 됐거든. 이렇게 이원성을 스스로 만들고 일원성을 거부하게 되었다는 걸 말해주고 있죠. 이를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돌아온 탕아에 비유해서 말씀해 주신 적도 있습니다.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어느 날 작은 아들이 자신의 유산을 나눠달라고 했다. 아버지는 유산을 줬고 아들은 집을 떠나 혼자 살기 시작했다. 아들은 어리석게 유산을 다 탕진하고 빈털터리가 되었다. 하지만 아들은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기가 겁이 났다. 집을 나가더니 결국 유산을 다 탕진했다고 아버지가 벌을 내릴까 봐서. 그런데 아들은 점점 힘든 일을 하면서 입에 풀칠을 했다. 그러다 결국 아들은 아버지의 징벌이 두려웠지만 집으로 돌아가기로 한다. 그가 돌아오자 아버지는 두 팔을 벌리고 맞이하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처럼 잔치를 벌였다. 아들은 아버지인 신에게서 떨어져 나간 인간이고 이원성을 만든 주체입니다. 그러니 멋대로 아버지가 벌을 줄 거라고 상상한 거죠. 그렇게 두려운 신을 만든 겁니다. 아버지인 신은 그럴 마음도 없는데요. 좀 전에 말한 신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는 대목과 딱 맞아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 제로에선 일원성에 대해 이렇게 말해줍니다. 위대한 스승들은 자아의 내면으로 깊이 침잠했고 동시에 세계의 외연으로 초월해 나아갔다. 그리고 상반된 두 방향의 끝에 도달하여 놀라운 결론을 만났다. 그것은 전혀 달라 보였던 두 존재, 자아와 세계가 그 근원에서 하나라는 것이다. 이원론의 분열된 세계는 이제 일원론의 통합적 세계로 나아간다. 수많은 철학과 위대한 스승들은 일원론을 말하지만 오직 기독교에서만 등장하지 않는다는 건 이상한 일일 것이다. 하지만 1302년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라는 사람은 교회에서 이렇게 가르쳤다. 마음에 신이 내재하고 있음. 에크하르트는 이렇게 말했다. 많은 단순한 이가 신은 저기에 있고 자신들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신을 보아야 한다고 착각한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다. 신과 나, 우리는 하나다. 인식을 통해 나는 신을 내 속으로 들어오게 하고 사랑을 통해 나는 신 안으로 들어선다.
이렇게 결국 진리는 일원성으로 향함을 말해줍니다. 하지만 1326년 그는 이단으로 몰려 화형에 처해집니다. 당시 교회는 일원성을 인정하면 자신들의 지위가 위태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신이 각자의 마음 안에 있으면 자신들이 필요가 없어지니까요. 결국 역사적으로 모든 위대한 스승들마저 일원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엮은 책인 인생은 게임이다에서도 세상에는 단 하나의 선만 존재한다. 악, 문제, 부족은 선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다. 즉 세상은 선만이 존재하기에 자신이 원하는 건 단지 요청만 하면 이뤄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일원성으로 존재합니다. 없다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고 있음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하나만 있다는 생각, 없다는 것은 있음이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는 생각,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아직 드러나지 않았음이라는 생각, 이 생각을 가지게 되면 자신의 상태가 바뀌게 되고 상황이 변하며 결국 원하는 것이 이뤄질 겁니다.